새로운 길로 나아가는 예배로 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가족학교 칠십팔 기를 개강합니다. 새가족학교에 등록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일 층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월 팔일 토요일부터 개강합니다. 마더와이즈 자유 육 기를 개강합니다. 마더와이즈 자유를 통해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시기 바라며 등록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일 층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월 구일 주일부터 개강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디디야 청년부 겨울 캠프 큰 산아 내가 무엇이냐가 칠 일 금요일부터 구 일 주일까지 있습니다. 큰 산과 같은 인생의 문제를 바라보기보다 하나님께서 더 큰 산이 되어주심을 고백하며 하나님 안에서 거룩한 꿈과 가능성을 발견하고 믿음으로 도전하는 청년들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룩스키즈 유초동부 겨울 캠프 예수님처럼 선택해요가 십사 일 금요일부터 십육 일 주일까지 있습니다. 매일 매 순간의 선택을 나의 생각대로 하는 것이 아닌 예수님께 맡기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유초동부 친구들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에이마이 청소년부 겨울 캠프 새삼스럽게가 이십일 일 금요일부터 이십삼 일 주일까지 있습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 되어 새 삶을 만들어가는 청소년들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바로 이분입니다. 이분이 이번 여디디야 겨울 캠프를 가장 뜨겁게 기다리고 계신 분인데요. 자, 여러분 찍으세요. 대박.
저 사람이라고? 저 사람 맞아? 대박 대박. 저 사람 맞아? 저 사람이야? 대박 대박 대박.
유나 잘 듣고 맞춰야 돼. 육개장 맛있다.
이월 칠일부터 구일까지?
돈가스 맛있다.
청년부 겨울 캠프?
제육볶음 맛있다.
주제가 큰 사람 무엇이냐 평지가 될지어다?
불고기 맛있다.
성광교회 사 층 에이마이홀?
진짜 마지막이야. 다 맛있다.
당장 다음 주라고?
겨울 캠프 우주 최강 맛집! 성광교회 모두 오세요. 다음 주에 뭐 하세요?
아무것도 안 하는데요?
오월 칠일부터 구일까지 여디디야 겨울 캠프 많이 참석해주세요.
오빠 좀 이따 밥 뭐 먹을 거야?
음, 넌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난 잘 모르겠는데.
그럼 우리 한번 사다리 타기 하러 가볼래?
왜 그래, 수연아? 무슨 일 있어?
그게 사실은 내가 어제 가을이랑 싸웠는데 내가 먼저 사과를 해야 할지 아니면 기다려야 할지 고민이 돼서 사다리 타기 해보려고.
에? 그걸 왜 그렇게 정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생각하셨을까를 먼저 생각해봐야지.
예수님 제자는 예수님처럼 선택해요. 나를 낮춰 남을 섬기고 용서하기로 선택해.
변화는 절로 오지 않습니다. 해가 바뀐다고 해서 새로움이 절로 오는 것도 아닙니다. 자연의 순환에 따라 해가 바뀌고 계절이 바뀌지만 그런 변화의 의미를 부여하고 새로운 삶을 선택하는 것은 나 자신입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 되어 새삼스럽게 살아가는 에이마이 청소년들이 되기를 꿈꿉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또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인물들은 우리에게 어려움에 처할 때 하나님에게 살아갈 용기를 구하라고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사람은 용기가 있어야 어떤 목표점을 세우고 그 목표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둘러싼 환경은 언제나 사실 변화무쌍합니다. 내가 원하는 상황이 내가 원하는 때에 오는 일은 인생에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특별히 그리스도로 살아간다는 것은 믿음의 경주에, 믿음의 레이스에, 믿음의 마라톤에 일단 나갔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계속해서 달려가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란 결국 신앙생활을 하다가 믿음의 경주를 뛰어가다가 좀 지쳐서 그만 쉬고 있거나 아니면 낙심해서 포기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아예 잘 몰라서 너무 게을러서 혹은 알지 못해서 그 경주에 참여하지 못하는 사람을 격려하기도 하고 용기를 북돋아주기도 하고 손을 잡고 같이 뛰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은 이것이 제일 잘 실현될 수 있는 것이 믿음의 가정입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용기를 주시면 믿음의 사람들은 능히 새로 걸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새로운 길을 시작할 수 있는 하늘의 용기를 공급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구 절에서 십육 절과 사십구 절에서 오십 절 말씀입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찬송을 받으실 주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입의 모든 규례들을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내가 모든 제물을 즐거워함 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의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